마음 가는 곳 유영서. 마음 움직이는 대로 발걸음 옮겼더니 들녘에 앉았네. 바람소리, 새소리, 흐르는 물소리, 깔깔거리며 웃고 있는 아기 꽃들과 놀다가 눈길 가는 곳 저 푸른 들녘에 마음 한 자락 펼쳐 놓았네. 이곳에 앉아있으면 어머니 냄새 같은 향기로운 흙냄새가 나네. 아, 내 마음 이리도 평안한 것을. 오늘은 내가 모든 일 접어둔 채 어머니 품속 같은 이곳에 잠들고 싶다.